기술적인 용어로 데이터 사일로 현상이라고도 하죠. 데이터 자체가 뭐 각각의 파트별, 각각의 현장별로 계속 쌓이거나 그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들어가더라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케이스가 많은데,
그런 의미에서 사실 중요한 게 저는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대표적으로 이제 팔란티어가 아마 이게 기술적인 단어라기보다는 철학적으로 제시해서 약간의 마케팅을 결합시켜서 쓰는 용어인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데이터가 있어야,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모아진 데이터가 있으니까가 아니라 음.
맞습니다.
앞으로 오 년 내에 AI 산업에서 좀 가장 크게 바뀔 부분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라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실제로 사람이 지켜만 보고 있어도 생산이나 자체적인 문제 해결이 이루어지고, 그런 로봇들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지금 싸고, 이제는 기술적인 발전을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미래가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미스릴이 조정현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 씨티오이신 김성원님과 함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릴 씨티오 김상원입니다. 제조기업들이 에이아이를 적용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이제 제조기업들은 전통적으로 이제 뭐 데이터의 섬이라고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I 도입이 왜 중요할 수 있을까요?
음. 결국은 뭐 기술적인 용어로 데이터 사일로 현상이라고도 하죠. 데이터 자체가 뭐 각각의 파트별, 각각의 현장별로 계속 쌓이거나 그런 상황이고, 공개가 되거나 공유가 되지도 않고 정제가 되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들어가더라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케이스가 많은데, 지금 AI 도입이 중요한 이유는 쉽게 말해서 이미 늦었기 때문 아닐까요? 사실은 지금 빨리 뛰어도 늦은 상황이라서 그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한 가지인 것 같고, 동시에 이러한 에이아이를 도입을 하는 것을 통해서 데이터 사일로 문제를 해결해야지만 에이아이가 명확하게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도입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문제에 부딪히면은 이러한 데이터를 우선은 깨트리는, 사일로를 깨트리는 그런 활동들을 하게 되고요. 실제로 저희도 많이 경험을 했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도 기업에서 효율성이나 체감적인 효과를 느낄 수 있게 되고, 동시에는 단순히 만들어지는 데이터를 사일로를 이제는 깨서 좀 의사결정을 지원한다, 이 정도 수준으로는 부족하고, 제 생각은 데이터 사일로를 만드는 건 사람이었잖아요. 그거를 이제는 로봇이나 센서나 자동화된 그러한 시스템들이 에이아이를 위해서 만들어줘야 되죠. 그리고 그러한 자동화된 시스템들이 만드는 데이터는 절대로 정제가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뭐 섬이 생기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에이아이가 실시간 파악하면서 끌어다가 쓰고 학습하고 필요하면 다른 형태로 데이터를 수집해라 이렇게 지시해서 따로 이제 데이터를 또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유기적인 생태계가 구축이 되는데, 일단은 그렇게까지 가려면은 지금 있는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쓸 수 있도록 만들고 깨트리고 정돈하고 이러한 작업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중요한 게 저는 온톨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런 도메인과 도메인을 연결하고 다루는 데이터들의 스키마가 도-, 무엇인지 정의를 하고 이런 것들을 다뤄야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통합할 수 있는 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면은 제조업에서 단순 자동화가 아닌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는 사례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거는 일단 많죠. 왜냐하면 아까 말한 온톨로지도 대표적으로 이제 팔란티어가 아마 이게 기술적인 단어라기보다는 철학적으로 제시해서 약간의 마케팅을 결합시켜서 쓰는 용어인 것 같은데, 결국은 쉽게 말해서 데이터들을 모아서 추론을 하고 거기서 숨겨진 어떠한 의미나 가치를 찾겠다는 그러한 활동이라고 볼 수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람이 제품이 가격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하려면은 시장 가격을 조사를 해보고, 그 다음에 고객들이 느끼는 제품에 대한 가치를 판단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나의 지식이나 교과서를 들여다보면서 이제 시장에 내보낼 우리 제품의 가격을 맞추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에이아이가 하게 된다면은 동시에 그런 데이터들을 활용하겠죠. 시장이 경쟁사들은 어떤지, 또 뭐 기존의 관례는 어떤지, 그 다음에 고객들이 상황은 어떤지. 근데 더 나아가서는 데이터를 더 민감하고 딥하고 전혀 관련성이 없어 보이는 것도 끌어와서 썼는데 그게 효과를 발휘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요즘 뭐 소셜 네트워크에서 이 제품이 트렌드는 어떤지를 추적을 해보면은 단순히 만 원에 팔리는데 요즘에 뭐 불닭볶음면처럼 갑자기 미국에서 인기가 많아지는 현상이 파악이 되면은, 아, 지금 시점에선 다이나믹하게 그냥 뭐 이, 삼만 원에 팔아도 충분히 팔리고 오히려 더 영업이익이 높을 것 같다. 이런 판단은 정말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완벽하게 다룰 수 있고 에이아이가 능동적으로 추론해서 판단할 수 있게 만드는 시스템이 있어야지만 가능하잖아요. 그런 형태로 이루어지는 게 에이아이가 돕는 인간을 보조하거나 넘어서는 의사결정이 아닌가 싶고, 그런 사례들이 사실은 뭐 대표적으로 팔란티어에서는 에어버스랑 같이 협업한 스카이와이즈 시스템, 요번에는 이제 나토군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메이븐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다 의사결정에 이러한 데이터를 온톨로지화 시켜서 에이아이나 이런 분석 도구들을 넣어서 효과를 높여주는 형태의 대표적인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제조기업이 에이아이를 빠르게 도입하고 성공적으로 도입하고 거기에 대해서 의지를 가지고 대폭적으로 혁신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면은 이러한 첫 단추로서 에이아이를 잘 도입하기 위한 제조기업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첫 번째로 데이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에이아이가 판단하는 것도 디지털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이아이한테 리얼 월드를 보여줄 수 없으면은 그 어떤 의사결정이랑 피드백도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음.
결국에는 그거를 시작할 수 있는 첫 번째가 데이터들을 어떻게 하면 잘 정의를 하고 수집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사실은 저희가 서비스를 해보면서 경험하는 게 일단은 뭐 데이터가 있어야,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모아진 데이터가 있으니까가 아니라 데이터를 가진 거, 그리고 실시간으로 에이아이가 계속 데이터를 받아올 수 있고 연동되는 그 시스템이 중요한 거죠. 저희도 대기업들 많이 서비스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갔더니 에이아이를 당장에 도입할 수 있는 데가 거의 하나도 없습니다, 한국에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에이아이를 도입하려면은 진짜로 단순히 엄청나게 첨단 에이아이를 그냥 회사의 서버 하나에서 갖다 놓고 뭐 기존에 수기로 작성되던 데이터들 좀 모아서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관점은 완벽하게 틀린 거고, 에이아이가 뛰어놀 수 있는 플레이그라운드를 만들어 줘야 되죠. 그게 바로 실제 공장에 센서 설치하고 뭐 데이터가 정리되면은 그걸 사일로를 깨서 뭐 붙여줘야 되고 메타데이터 같은 것들, 그러한 에이아이가 동작할 수 있는 인프라가 전사적으로 산업 현장에 구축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한 스텝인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좀 넘어가서 앞으로 오 년 내에 에이아이 산업에서 좀 가장 크게 바뀔 부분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이미 태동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저는 역시 agentic이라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미 지금도 사실은 뭐 개발자들은 자동으로 뭐 쇼츠를 올린다거나 아니면 코드를 만들어내서 그거를 적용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음,
결국 이 사이클이 완성이 된다면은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해서 컨텐츠를 만들어내거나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만드는 서비스도 스스로 이제 개선을 해서 코드를 배포한다거나 해서 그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는 구조가 완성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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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대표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오 년이 이제는 엄청 긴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오 년이면은 뭐 말한 것처럼 에이전틱 에이아이가 나와서 이렇게 된다 정도를 얘기하면 충분했을 것 같은데, 워낙 기술이 빨리 바뀌다 보니까 제 생각 오 년 중에서 앞으로 일, 이 년 내는 그게 현실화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삼, 사, 오 년 제일 체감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아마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한 혁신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맨 처음에 이 사업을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뭐 재작년 정도였죠. 근데 그때 카페에서 조만간 있으면 알바생들이 없어지고 로봇 휴머노이드 들어갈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오히려 이미 가능한 그런 외국 사례들도 있고, 최근에는 그 실리콘밸리 스타트업이 휴머노이드를 구독 판매하는 거를 한국에 런칭을 시작했잖아요. 이러한 실제로 우리가 겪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경험하는 이런 일상에서도 공장에서도 그렇고 사람들이 꽤 많이 로봇으로 대체되고, 또 지식 산업을 하는 뭐 대표적으로 뭐 코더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의사, 변호사 같은 전문직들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도 슈퍼 인텔리전스, 챗지피티를 넘어서는 그런 인텔리전스가 대체를 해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오 년이란 게 이제는 기술적인 발전을 생각을 해보면은 굉장히 긴 시간이라서 지금과는 전혀 다른 미래가 될 것 같아요. 지금에서도 무인 로봇들이 순찰을 하고 뭐 드론이 현장 점검도 하고, 그게 조금 조금이긴 하지만은 실제로 가시적으로 보여지고 있잖아요. 이러한 변화에서 특히 제조업에 좀 집중을 해서 얘기를 한다면은 제조업은 오 년 내에 어떠한 에이아이 기반의 변화가 있을 것 같은지 한번 의견을 듣고 싶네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드린 아까 agentic이라는 의미도 그런 physical AI 결합해서 결국엔 리얼 월드에서 완성이 되는 어떤 사이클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저는 이런 제조업에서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은 게 하나가 있는데요. 클립 공장이 있습니다. 근데 이 클립 공장에 클립을 많이 만들어줘. 근데 이 공장이 스스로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을까? 재료를 어떻게 수급할까? 이런 것들을 고민해서 클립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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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만든 거죠. 그래서 결국엔 지구에 클립이 너무 꽉 차갖고 지구가 멸망하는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가 사실은 산업 안, 안전이나 혹은 제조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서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는 게 결국엔 에이아이에 어떤 가이드라인을 줘서 이런 것들을 제약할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음.
저는 오 년이면은 말씀하신 대로 이런 뭐 클립을 만들어라, 연필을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이제 공장이 자율적으로 대응을 해서 제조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저도 동일하게 생각하고 있고 아마 이제 저희도 그런 미래를 보면서 준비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은 완벽하게 자율화돼서 실제로 사람이 지켜만 보고 있어도 생산이나 자체적인 문제 해결이 이루어지고 더욱 나아가서는 주어진 목표가 뭐 매출 증대다 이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공장 시스템을 다 격변시켜서 에이아이가 뭔가를 자율적으로 하는 그런 공장들이 실제 등장해서 효율이나 성과를 보여주는 시점일 것 같아요. 또 뭐 로봇이나 드론이나 이러한 하드웨어들이 사람들을 공장에서도 많이 꽤 대체하고 있겠죠. 그리고 조금 더 경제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자면은 실제로는 그런 로봇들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지금 싸고 구독료가 제가 듣기로도 뭐 월 칠백 달러, 칠십만 원 뭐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들어서 사실은 굉장히 숙련 고급 인원을 대체를 하겠지만은 동시에 굉장히 저임금 그리고 단순 노동자들 역시도 굉장히 어, 대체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한 미래가 오 년 내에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그 오 년 동안 저희 미스릴 에이아이가 그리는 AI driven manufacturing의 비전은 어떻게 될까요?
음. 쉽게 말해서 저희는 일단은 자율주행할 수 있는 기업 그리고 제조업을 만드는 기업을 만드는 그러한 AI 기술을 개발하는 거를 좀 비전으로 삼고 있으면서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해서는 제대로 동작하는 기술을 지향하는 게 맞다고 보고 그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어떤 의미냐 하면은 아무리 자율주행이 동작하고 뭐 로봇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실제 저희가 경험해서도 알고 있겠지만은 모든 문제가 백 퍼센트 해결이 쉽게 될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저희들은 좀 특정 주제든 특정 산업 도메인이든 완벽하게 해결해서 실제로 정말 완성도 높은 자율주행 기업을 만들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지원할 수 있는 미스릴이 되고자 하고, 플러스로 저희는 단순히 완벽하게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인간 증강 그리고 사람과 에이아이가 같이 보조를 맞춰서 계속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미래를 그리고 있죠. 왜냐하면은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큰 니즈 중에 하나가 다 자율로 돌아가면은 A 공장도 자율이고 나도 자율이고 경쟁사도 자율이고 다 자율이면은 결국은 다 비슷비슷한 수준, 비슷비슷한 성능이 제품들 나오고 하는 거 아니냐잖아요.
결국은 거기서 차별점을 둬야 되죠. 최소한 미스릴이 에이아이를 쓰고 있는 manufacturing 기업은 남들과는 다른 결과물들이 나와야 되고, 그게 인간이 가진 숙련도나 노하우가 실제로 에이아이가 받아서 완벽하게 수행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게 외부로 나가는 게 방지돼서 지켜져서 그 기업이 경쟁력을 잃지 않는 상태에서 에이아이가 효율성만 극대화시켜주는 그러한 어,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 되자가 저희가 가지는 비전인 것 같습니다. 씨티오님은 이제 출연이나 이런 게 처음이시니까 혹시 이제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을 듣고 싶네요.
아, 저도 이번에 대표님이랑 같이 출연을 하게 돼서 제 생각을 많이 정리하게 되는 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앞으로도 이제 그럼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비전을 그리기 위해서 저도 지금도 현실의 문제들을 좀 많이 해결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개선해 나갈 수 있도록 좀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다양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저희 미스릴 AI 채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